지금 보세요. 자, 여기서 보면은 처음에 뭐냐, 처음에, 처음에 뭐가 열리느냐 하면은 처음에 어떤 무명 선지자가 찾아옵니다. 무명 선지자가. 무명 선지자가 찾아와가지고 엘리에게 사무엘상 이 장에 보면은 심판 예언을 선포합니다. 심판 예언을 하나님의 사람이 이십칠 절로 삼십육 절. 자, 이 장 이십칠 절로 삼십육 절에 보면은 한 하나님의 사람, 여기 선지자, 선지자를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번역했네. 이십칠 절 보세요. 하나님의 사람. 자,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와가지고 엘리에게 뭡니까? 심판 예언을 선포합니다. 엘리 가문이 망할 거다. 선포합니다. 그런데 이제 누구에게? 누구에게? 바로 사무엘 선지자에게. 사무엘 선지자. 사무엘 선지자에게. 사무엘 선지자에게. 자, 사무엘 선지자에게 바로 사무엘상 삼 장이죠. 사무엘상 삼 장 엘리 가문의 심판 예언을, 똑같은 심판 예언을 어린 사무엘에게 직접 처음으로 이제 사무엘에게 주님이 자신을 계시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엘리 가문의 심판 예언으로 자기 자신을 계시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자, 사무엘상 사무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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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불렀어요. 사무엘이 이게 뭐지 하고 있는데 엘리가 가르쳐 줍니다. 십 절에 응? 주께서 오셔서 서시고 다른 때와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시니 그때 사무엘이 응답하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나이다 라고 사무엘상 삼 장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주의 종, 주의 종에게 뭡니까? 바로 엘리 가문, 엘리 가문의 또 심판 예언을 그대로 요걸 요약해가지고 앞에 이 장 이십칠 절로 삼십육 절 요약해가지고 심판 예언을 바로 선포합니다. 심판 예언을 선포해요. 자, 그럼 심판 예언을 선포했으면은 요 심판 예언을 듣고 뭐 하라는 겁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전하라.
엘리에게 뭐 하라는 겁니까? 엘리에게 회개를 촉구, 회개. 엘리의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회개를 회개하라는 거죠. 회개. 너 망한다, 망한다, 망해. 망하니까 망하는 원인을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가지고 또 사무엘 선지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그 선지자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그 엘리 가문이 망할 수밖에 없는 원인을 이야기하고 그 원인에 대해서 심판 예언을 선포를 합니다. 그럼 이렇게 심판 예언을 해주면 회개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회개를 해야 되는데, 어, 자, 자, 어, 앞으로 흥할 사람, 잘 될 사람은 듣고 회개합니다. 앞으로 망할 사람 절대로 회개하지 않아. 회개하지 않는다니까? 회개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미래가, 미래가 말이면 보존을, 보존받지 못하고 미래가 희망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뭐한다? 절대로 뭐한다? 절대로. 자, 자, 그래서, 그래서 회개를 촉구하는데, 엘리 가문 회개를 촉구하는데, 자, 그래서 뭡니까? 여기에서 이제 회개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무엘상 사 장이지. 엘리 가문의 심판 예언이 성취가 되는 거죠. 예언이 성취가 되는 거예요. 성취돼 가지고 엘리는 나이 구십팔 세에 목이 부러져서 죽고, 왜 죽습니까? 두 아들이 전쟁터에 나가서 법궤를 빼앗기고 두 아들이 죽어요. 며느리는 애기 낳다가 이가봇을 낳, 손자, 손자를 낳았는데 집에서 주님의 영광이 떠난다는 이름, 영광이 떠난다. 영광이 떠난다는 이름, 이가봇의 이름. 법궤는 빼앗기고, 법궤를 빼앗겼다는 건 뭐가 빼앗겼습니까? 법궤 빼앗겼다. 법궤. 법궤를 빼앗겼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주님의 임재가 떠났다. 주님의 임재, 주님의 계시가 끊겨버리는 거예요. 주님의 임재를 떠났다. 이 빼앗긴 법궤는, 이 빼앗긴 법궤는 누구에게 돌아옵니까? 바로 사무엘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사무엘에게. 사무엘은 기름 부음을 받은 선지자라. 기름 부음을 받은 선지자라. 그래서 빼앗긴 법궤가 말입니다. 법궤가 돌아온다고. 누구에게? 사무엘에게. 법궤가 돌아온다고. 법궤가 돌아오는 이야기가 사무엘상 오 장부터 사무엘상 오 장, 육 장, 육 장, 칠 장 이 절까지, 육 장까지 합시다. 오 장, 육 장, 육 장까지. 이 법궤가 돌아온다. 법궤가 돌아와. 법궤가 돌아옵니다. 법궤가 돌아온다. 법궤가 돌아옵니다. 법궤가 돌아온다. 법궤가 돌아온다. 법궤가 돌아온다. 법궤가 왜 돌아옵니까? 왜 돌아와요? 사무엘 때문에 돌아오는, 사무엘 때문에. 사무엘 선지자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선지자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은 주님의 임재가 옵니다. 법궤가 온다는 거지. 말씀 계시가 주님의 존재 계시가 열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지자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은 주님이 임재하시어 주로 예언을 열어주시어, 사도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면은 주님이 임재하시어 권능으로, 권능을 부어주시어. 주님이 또 뭡니까? 목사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은 뭡니까? 말씀으로 임재하시어.
또 교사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은 깨달음, 진리를, 은혜와 진리를 깨달음으로 깨달을 수 있도록 주시고, 복음 전도자의 기름이 부어지면은 주로 뭡니까? 뭘 부어집니까? 주로 은사, 은사를 열어가지고, 은사를 열어가지고 권능을 행할 수 있도록. 그래서 사도가 행하는 권능하고 복음 전도자가 행하는 권능하고는 좀 달라요. 왜냐하면은 사도는 주로 마가복음이잖아요. 마가복음. 권능이, 그죠? 바퀴가 돌아오는 이야기입니다. 돌아옵니다. 돌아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목사, 교사, 복음 전도자, 선지자, 사도. 자, 목사에게는 말씀, 말씀, 말, 기름 부음으로 말씀이 임한다. 교사에게는 뭡니까? 가르침, 가르침이 임한다. 가르치는 것. 복음 전도자에는 권능, 권능이 임하는 것. 선지자의 예언이 임하는 거죠. 사도에게는 말씀이 열리면서 뭡니까? 바로 교회를, 전 세계의 교회를 세우는 교회 개척, 교회 개척, 교회 개척하는 지도자를 양성하는. 주님이 임재하셔가지고 목사의 기름이 부어진 사람에게는 양을 잘 먹이라고 말씀을, 말씀을 열어주시고 말씀이 임하고, 또 교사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말씀을 체계적으로 가르치라. 체계적으로. 체계적으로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이빨이 빠지면 안 되는 거거든. 사람 이빨이 빠져봐. 이빨이 가운데 빠져 보기 싫잖아요. 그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가 이빨 뽑아 먹지 말고 이빨 <laughs> 빼버려. 율법이 시대에 지나갔으니까 율법은 공부할 필요 없어요. 율법 다 빼버려. 구약 삼십구 권 다 빼버려. 신약 시대니까 그냥 복음만 믿어야 해요. 이빨 한쪽이 다 뽑아. 이빨 위에 밑에 이빨 다 뽑고 다 뽑았고 위에 입, 입 가지고 밥 먹을 수 있나? 없어요. 근데 이빨 다 뽑아버려. 율법이 다 지나가 버렸대. 그러면서 <laughs> 이빨 다 뽑, 이빨 밑에가 다 뽑히고 위에 거 가지고 어떻게 밥을 먹냐고.
뽑지 말라고?
뽑지 말라고. 율법을. 구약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뭡니까? 이빨이 그냥 옥수수 빼본 것처럼 여기도 빠져, 여기도 빠져, 여기도 빠져. 이빨이 몇 개 없어. 이빨이 한 두 개밖에 없어. 왜? 자기는 항상 설교를 하면 창세기만 한다. 그리고 창세기하고 마태복음하고 두 권을 가지고 오십 년을 설교한대. 그러면 이빨 두 개 가지고 밥 먹으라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이빨이, 이빨이 있어요. 이빨. 위에 이빨도 있어야 되고 밑에 이빨도 있어야 되고 육십육 권이 다 있어야 돼. 밑에 삼십구 권 구약도 알아야 되고 위에 신약 이십칠 권 이빨 다 알아야 돼. 그 이빨이 딱딱 이빨이 맞아야 뭐 음식이 들어갈 때 양들이 소화가 소화를 떼가지고 양들이 살이 찔 거잖아. 살이 찔 거잖아. 그렇게 목사의 기름 부음 속에서 말씀을 뭡니까? 쫙 말씀이 열리는데 목사가 교사의 기름 부음까지 같이 받으면 좋잖아. 체계적으로 말씀을 뭐 하니까? 가르치니까. 가르치니까. 그죠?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요 두 가지를 잘하는 사람, 요 두 가지를 잘하는 사람은 민족 복음화, 민족 복음화를 이룬다. 민족 복음화. 민족 복음화를 이루고, 그 다음에 복음 전도자의 권능이 나타나고 예언을 잘하고 말씀 열려 교회를 개척하고 지-, 교회 개척 지도자를 만들어내게 되면은 세계 복음화를 이룬다고, 이룬다고. 그 민족 복음을 이루고 세계 복음을 이루니, 세계, 세계 복음화를 이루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예수님의 유언을 이루어드리는 우리가 사명자가 되는 거지. 우리의 사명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이야. 그게 우리의 뭡니까? 성도의 사명이야. 그게, 그게 성도의 사명이라고. 성도의 사명. 성도의 사명은 전체적으로 준 성도의 사명은 민족복음화와 세계복음화가 우리 성도에게 준 사명입니다. 어떤 성도? 예? 목사가 성도입니다. 성도. 왜? 주님이 목자잖아. 목사도 양이야, 양. 주님 입장에서 보면. 교회 안에 들어오니까 뭐 목사, 장로, 집사, 권사 직분을 가지고 이렇게 그래 해놓은 거지만 실제적으로 주님이 목, 선한 목자라면서 그럼 교회에 다 양이잖아. 목사도 양이고 장로도 양이고 권사도 양이고 집사도 양이고 성도도 양이고 초신도 양이고 다 양이야, 양. 똑같은 양이란 말이야. 직분만 다른 거죠. 다 성도잖아. 또 성도의 사명이 세계복음화야, 세계복음화. 그러죠? 자, 그래서 이런 이야기는 성경에서 영감이 열리기 때문에 끊임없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루 종일 성경을 열어도 성령님은 지치지 않는다. 성령님은 피곤하지 않아. 성령님은 뭐합니까? 계속 열어주고 싶어, 성령님은. 그래서 제 꿈이 뭐냐? 제 꿈이, 제 꿈이 뭐냐면 저 에스토니아나 또는 뭐 저 미얀마나 필리, 에스토니아에 딱 그래 해놓고 아니면 미얀마나 제일 가난한 동남아시아, 그런 동남아시아에 신학교를 한 군데서 세우는 거예요. 인도, 인도의 신학교를 몇 개 세워야 되느냐? 인도 인구가 십삼만, 십삼억이 십삼억. 인도가 공산주의가 아닙니다. 미국이 인도를 적극적으로 팍팍 밀어줍니다. 인도. 인도가 주가 몇 가지 백오십 개 이상 되잖아. 신학교 백오십 개 세워야 돼.
주마다 하나씩, 도시마다 하나씩 백오십 개 신학교 세워놓고 거기에 인도 사람을 거기에 뭡니까? 신학교 총장으로 앉혀놓고 우리는 이사장이야, 이사장. 이사장이야. 일 년에 한 번씩만 가면 돼. 그죠? 니 다 경영해라. 그래가지고 순회하는 거야. 또 인도만 순회해도 말입니다. 바빠요. 신학교 백오십 개를 세워놓고 그 인도만 순회해도 바빠. 인도네시아도 있잖아. 말레이시아도 있잖아. 필리핀도 있잖아. 미얀마도 있잖아. 캄보디아도 있잖아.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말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이렇게 있어 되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우물안 깨구리 영어도 못하고 우물안 깨구리처럼 앉아가지고 뭐 검은 색깔이 어떠니 빨간 색깔이 어떠니 파란 색깔이 어떠니 뭐 색깔 가지고 날마다 칠십 년을 싸웠으면 됐지. 이제 그만 싸웁시다. 그만 싸웁시다. 아이고 뭐 지겹다. 지겹지도 않아요? 칠십 년을 싸웠잖아. 빨간 색깔 나쁜 놈, 응? 파란 색깔 좋은 놈. 아이고 칠십 년 싸워도 끝이 없으니까 이제 그만 싸우고 밖으로 좀 나갑시다. 대한민국 사람 천재, 천재, 천재 민족이 날마다 싸우다가 시간 다 가버리고 인생 다 가버리고 그 싸울 시간이 어디 있냐고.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빛의 속도로 지금 꽃이 피고 있는데 대한민국 뭐 소론이다 대론이다 뭐 날마다 싸우다가 에너지 낭비 다 하고 대한민국 같은 천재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천재가 왜 천재끼리 싸우냐고. 밖을 나가봐. 예? 밖을 나가보라고. 인도 신학교 백오십 개 세워놓고 인도만 먹여 살려도 한 국가를 먹여 살리자. 그러고 하나님 말이야 한국 사람을 한국에 태어나게 만들었잖아. 그렇죠? 한국 사람을 태어난 거 세계적인 복이요. 세계적인 복.